보리야. 어, 어머. 어, 시원하겠다. 아, 보리야, 발 안 차가워? 신발 사줘야 되나? 보리야, 우리 눈사람 보러 가자. 여기 봐봐, 눈사람 있어. 귀여운 눈사람인가? 곰인가? 어, 너무 귀여워. 보리야, 못 찾니? 보리야, 뭐 먹어? 거기 뭐 있어? 뭐 먹었어? 아, 닭배는 안 돼. 하나 먹어서 목줄하고 다녀야 되겠다. 우, 저기도 가보자. 저기 가보자. 어, 여기는 진, 진짜 눈사람 만들었네. 와, 보리야, 보리야. 얘 누구지? 얘 누구야? 관심 없음. 보리야, 우리 이제 산책 다 했으니까 집에 가자. 집에만 있어서 살이 아주 토동토동 쪘네. 옷이 작아졌어요. 옷도 사줘야 되겠어요, 또. 보리야, 우리 집에 가서 밥 먹자. <laughs> 다이어트 해야 되나? 밥 굶어야 되나? 가자.